떡빵 먹어볼래? 떡빵? 이렇게 먹는 거야. 암냠냠냠냠. 잡고. 응.
갑자기 던질 수도 있어. 잘 봐.
그러게. 어. 녹겠다.
음, 녹여가며 먹네.
오.
오, 먹을 줄 아는데.
오, 강지야. 첫 떡빵.
<laughs> 달라붙어?
아, 근데 원래 맞아. 물을 줘야 되는데.
무슨 물?
이렇게 달라붙으니까 목으로 살, 물로 살짝 목을 좀 적셔야 되긴 하는데.
응. 아, 우리 저거 있잖아. 물 담아왔잖아.
아, 맞아. 아, 근데 잘 먹네.
잘 먹네?
어.
음, 무아지경이다.
무아지경. 오, 왕지야.
오, 좋다.
먹을 줄 아네.
역시 맛잘알. 아니, 거의 퓨레처럼 되네.
그러니까.
어, 녹이니까.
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
우와, 금세 반이 없어졌어. <laughs>
아이, 잘 먹어. 어이, 잘 먹어. 아이, 잘 먹어.
맛있어? <laughs>
<laughs> 으, 좋아. 신세계야.
신세계 왔어.
더 맛있는 거 많이 먹을 줄 알면은 다양한 맛 사줄게. 엄마 아빠가. 잘 먹는다.
음, 아이고, 예뻐.